주사위를 두 개를 던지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36. 합이 4 또는 6이래요. 합이 4면 1, 3, 2, 2. 합이 4면 1, 3, 2, 2, 3, 1 세 가지. 합이 6이면 1, 5, 2, 4, 3, 4, 4, 2, 5, 1 다섯 가지. 총 8가지. 정답은 9분의 2. 다음 2번. 6발을 쏘면 4발을 명중시킨대요. 그럼 6분의 4지 확률이. 아, 그러면 맞출 확률이 3분의 2야. 근데 얘가 두 발을 쏠 건데요. 두 발 모두 명중시키지 못할 확률이래. 그럼 첫 번째 명중 못할 확률은 그럼 3분의 1이겠지? 두 번째도 3분의 1, 정답은 9분의 1. 다음 3번. A가 짝수일 확률이 5분의 1, B가 짝수일 확률이 3분의 1이래요. 근데 A 더하기 B가 짝수일 확률이래. 그럼 A 더하기 B가 짝수이려면 짝수, 짝수이거나 아니면 홀수, 홀수면 되겠지. 그치? 그럼 A에서 짝수 나올 확률이 5분의 1, B에서 짝수 나올 확률이 3분의 1, 요때 확률은 15분의 2. 그 다음 A에서 홀수 나올 확률은 5분의 4겠지? B에서 홀수 나올 확률은 3분의 1, 요때는 15분의 4. 그럼 짝수의 확률은 짝수, 짝수 또는 홀수, 홀수니까 정답은 15분의 6. 아, 3, 5분의 2. 그럼 이번엔 곱이 짝수래요. 그러면 짝수, 짝수 곱하거나 짝수, 홀수 곱하거나 홀수, 짝수 곱하면 되겠지. 그럼 짝짝일 확률은 5분의 1, 3분의 2, 15분의 2. A 짝수 5분의 1, B 홀수 3분의 1, 15분의 1. 홀수일 확률 5분의 4, 짝수일 확률 3분의 2, 15분의 8. 그럼 다 더하면 되겠지. 15분의 11. 근데 짝수가 적어도 하나만 들어가도 곱이 짝수가 되잖아. 그럼 전체 1에서 홀, 홀일 확률을 빼도 괜찮아요. 그치? 그럼 1 빼기 5분의 4 곱하기 3분의 1. 그치? 그럼 1 마이너스 15분의 4니까 정답은 15분의 11. 요렇게도 할 수 있네. 다음 4번. 해가 없을 확률이래요. 해가 없으려면 식은 같고 숫자는 달라. 그럼 밑에 식을 두 배 하면 2x-2y는 4. 그럼 a는 2랑 같아야 되고요. b는 4면 안 되네. 그럼 될 수 있는 a, b를 써보면 a는 무조건 2지. b는 1에서 2, 3, 4는 안 되고 5, 6까지. 그럼 전체 5가지. 주사위 2개니까 36분의 5.